숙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마지막 주 SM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교양교육과정 개편입니다. 2020학년도부터 적용되는 교양교육과정 개정 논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최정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년부터 우리 대학의 교양교육과정이 개편될 예정입니다. 개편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영어 필수 교양의 경우 2학점에서 3학점으로 변경되며 모든 과목을 수강해야 졸업 요건을 만족하는 방식에서 5가지 세부 과목 중 하나를 선택하는 방법으로 변경됩니다. 또한 교양 핵심 영역이 우리 대학 인재상에 따라 4개의 영역으로 새롭게 구분되며 기존의 교선 핵심 영역과 교선 일반 영역이 이에 따라 재배치됩니다. 교양교육과정 개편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우리 대학 홈페이지에 안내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교양이 많이 개편됐다고 해서 찾아봤는데요. 학년별로 충족되는 것이 달라 조금 혼란스러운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이번에 교양 개편이 학생들의 역량을 더욱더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완성된 개편안이 많이 기대됩니다.
교양교육과정 개편은 현재 논의 및 진행 중이며 확정 결과는 2020년 1학기 수강 신청 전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숙지하신 후 내년 시간표를 확정하는 데 차질 없으시길 바랍니다. SM-news 최정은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MBC 정길화 국장 특별 강연회입니다. 지난 21일 MBC 정길화 국장이 우리 대학을 방문해 겨레말 큰 사전의 의의와 전망에 관한 강연회를 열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김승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1일 우리 대학 춘원관 황현숙 박찬규 컨퍼런스홀에서 MBC 정길화 국장의 특별 강연회가 열렸습니다. 이 강연은 겨레말 큰 사전의 의의와 전망을 주제로 열렸습니다. 겨레말 큰 사전이란 남북한 언어 집대성을 목표로 남북 국어학자들이 공동 집필 중인 국어사전입니다. 이 강연에서 정길화 국장은 겨레말 큰 사전의 중요성과 함께 MBC 한글날 특집 다큐멘터리인 겨레말 모의의 제작 계기와 과정을 소개했습니다.
예, 이 프로그램은 이제 MBC의 한글날 특집인데요.
이 우리말이 이제 분단 이후에 남과 북의 말이 점차 이질화가 되고 있다, 뭐 그런 걸 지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겨레말 큰 사전은 남과 북의 말을 모아서 사전으로 만듦으로써 그런 어떤 언어의 분단에서 오는 차이와 차별을 막자는 게 사전의 취지거든요. 그래서 학생들한테 하나의 프로그램이 어떤 취지에서 기획이 되고 제작이 되고 만들어지고 그렇게 해서 방송이 되는지를 쭉 처음부터 끝까지 이를 설명함으로써 프로그램과 방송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은 질의응답을 통해 콘텐츠 제작 과정 등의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 SM-news 김승희입니다.
다음은 교내 행사 소식입니다. 경영사례개발대회입니다.
지난 11월 14일 우리 대학 제1캠퍼스 진리관에서 2019 제17회 경영사례개발대회가 열렸습니다. 본 대회는 하나의 경영학 분야에서 기업 경영의 사례를 연구하고 발표하는 대회로 학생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개최됐습니다. 본선에 진출한 총 4팀은 국제경영, 마케팅, 인사조직, 회계의 기업 경영 사례를 발표했고 발표 내용에 따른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SM-news 손정은입니다.
겨울철 미세먼지는 춥고 건조하기 때문에 봄철보다 더 위험하다고 합니다. 건강에 유의하여 이번 학기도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SM뉴스는 다음에 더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숙명인 여러분, 고맙습니다.